안녕하세요, 딥둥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457 DEEP의 늘보맨입니다. 자, 오늘 제가 항목풀이를 하려고 가져온 기업은 바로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바로 새마을 금고 중앙회입니다. 자, 오늘 일반직 자소서 항목풀이 들어갈 텐데 좀 몇 가지 살짝 앞에 말씀드리면 뭐 글자 수가 길지는 않아요. 500자씩 5문항인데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이 살짝은 좀 어려워하실 수 있는 문항들이 좀 끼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좀 잘 쓰실 수 있도록 1번부터 5번 문항까지 쫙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여러분들 얼른 서류 작성하셔서 필기 공부 준비하시고요. 새마을 금고 중앙회는 아주 좋은 직장으로 유명하죠. 제가 얼마 전에 블라인드에서 봤는데 이제 금융권에 다니시는 분들이 이제 커리어의 종착지처럼 많이들 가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좋은 기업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서류 잘 작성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후다닥 항목풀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항입니다. 바로 지원 동기죠. 자, 여러분들 아마 많이 작성해 보셨을 텐데 이 문항 제가 사실 얼마 전에 항목풀이를 진행했던 IBK 기업은행 자소서 항목과 거의 유사합니다. 살짝 글자만 좀 다를 뿐이지 사실은 아주 동일하게 거의 나왔거든요. 그래서 정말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여기 요새 금융권의 트렌드인가? 라고 할 정도로 지원 동기를 거의 비슷하게 물어보고 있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입사 지원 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묻고 있고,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새마을 금고 중앙회와 어떻게 부합하는지를 기술해 달라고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원래 보통 제가 지원 동기를 굉장히 많이 풀어드렸는데 요 문항은 제가 프레임워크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혹시 예시나 좀 더 많은 걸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희 항목풀이 홈페이지 접속하셔서 보셔도 되고, 아니면 기업은행 그 영상을 다시 한번 보셔도 아마 여러분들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입사 선택 시 어떤 걸 좀 고려할 수 있을까라고 했는데, 이제 기업은행과는 좀 다른 게 있죠. 자, 새마을금고는 뭔가요? 바로 협동조합입니다. 제가 농협중앙회 항목풀에서도 많이 설명드렸는데 이 협동조합의 특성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협동조합의 특성을 이해하지 못하고 이 자소서를 쓰면 일반 사기업처럼 작성하신다, 일반 금융권처럼 작성하신다 라고 하면 조금 결이 맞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협동조합의 특성을 꼭 한번 검색하셔서 협동조합이 무엇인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가, 이 협동조합의 역할이 무엇인가를 명확히 이해하시고 작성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협동조합 측면에서 뭐 공공의 이익이라든지 아니면 뭐 상부상조 정신, 아니면 뭐 공동의 가치, 아니면 뭐 동반성장과 같은 이런 키워드들을 좀 활용해 볼 수도 있거든요. 왜 여러분들 그런 분들 있죠. 이제 나 혼자만 잘 되기보다는 그래도 우리 함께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거 좀 평상시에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런 기준들을 생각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금융권에 초점을 맞춰서 좀 준비해왔던 친구들은 금융권 역량을 좀 잘 발휘할 수 있는 곳이 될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이제 지역 새마을금고에서는 이제 지역사회에 밀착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서민금융이라든지 이런 키워드로 우선순위를 고려해 볼 수도 있겠죠. 아니면 여러분 요새 ESG나 이런 것들이 좀 트렌드가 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새마을금고가 또 부합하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준들을 제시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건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예시를 드린 거지 꼭 이게 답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라든지 직업을 선택하는 여러분들만의 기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기준이 있으시다면 과감하게 써주시고 거기에 새마을금고 중앙회가 어떻게 부합하는지만 새마을금고 중앙회가 하고 있는 사업이나 어떤 역할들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부합한다는 걸 잘 논리적으로 기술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내가 이런 곳에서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를 살짝 한 문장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자 수가 500자로 타이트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새마을금고 중앙회에 대해서 너무 길게 설명하시면 그냥 새마을금고 중앙회에 대해서 설명만 주구장창 하다가 지원 동기가 끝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궁금한 건 여러분들이 왜 지원했는지이지 새마을금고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지식 자랑해달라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마을금고 중앙회가 하고 있는 사업이나 그 설명들은 내 기준에 어떻게 부합하는지 측면에서만 요약적으로 기술이 되어야 됩니다. 너무 길게 설명하시면 안 돼요. 두 번째 문항입니다. 입회 후 희망하는 업무는 무엇이며 이 해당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어떻게 역량을 개발해왔습니까? 라고 여러분들 역량을 묻고 있는 질문이죠. 네, 글자 수가 역시 500자로 짧습니다. 그래서 역량을 뭐 많게 세 가지까지 제시하시기에는 조금 타이트할 거예요. 그래서 한두 가지 정도 기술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설명을 하기 위해서는 새마을금고 중앙회가 어떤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지 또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좀 이해를 해보고 가셔야겠죠. 그래서 홈페이지에 호다닥 들어가 보시면 무엇이 있느냐? 바로 수행하고 있는 업무가 기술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새마을금고 중앙회는 이제 지역 금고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금고들을 뭐 지도하거나 경영 지원을 해주거나 뭐 감독하는 업무들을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런 지역 금고가 뭐 궁금한 게 있다거나 아니면 뭐 중앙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좀 궁금한 게 있다라고 하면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질의응답을 해주기도 하고요. 아니면 금융상품을 개발하기도 하죠. 이제 조합에서는 보통 공제상품이라는 것들이 있는데 이런 공제상품을 만들어낸다거나 아니면 어떤 뭐 여수신 관련돼서 금융상품을 기획한다라는 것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부채나 어떤 리스크 같은 걸 관리해주는 측면도 있고, 또 아니면 지역 금고끼리 조금 협업이나 협력을 할 수 있도록 이런 걸 교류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금고에서 채용을 하게 되면 인사 업무도 중앙회에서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새마을금고 중앙회가 아니라 새마을금고 채용을 보게 되시면 지역별로 채용은 하지만 일괄 채용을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서류나 이런 과정들 일괄로 진행을 하고, 뭐 면접 같은 경우는 이제 지역 금고 가서 보게 되는 케이스가 많은데 그런 것들을 또 새마을 금고 중앙에서 지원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업무들을 수행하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꼭 금융권 역량이 없더라도 내가 인사 업무를 할 수 있다거나 체육대회 같은 것도 하거든요. 그럼 이런 것들을 기획할 수 있는 분들도 새마을금고 중앙회에서는 필요하겠죠. 그래서 꼭 금융권 역량만 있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행사를 기획해 보셨다거나 사회공헌적인 측면에서 일을 해보셨다거나 아니면 내가 어떤 지도 감독할 수 있는 회계 지식이라든지 아니면 법 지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아니면 내가 어떤 사업을 기획을 해봤다든지 아니면 크라우드 펀딩 같은 걸 운영하면서 자금을 운용해봤다든지 이런 경험도 모두 좋습니다. 그래서 새마을금고 중앙회 업무폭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금융권처럼 뭐 금융 역량 이것만 강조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폭넓게 역량을 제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조직도를 활용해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제 문항에서 묻고 있는 대로 내가 어떤 업무를 하고 싶은지 이제 말을 해줘야 되는데, 아까처럼 이제 업무로 설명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공제 관련된 마케팅을 해보고 싶다, 아니면 내가 어떤 리스크 관리팀에서 근무를 하고 싶다라고 하는 소속을 밝히면서 하고 싶은 업무를 말씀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좀 접근하시기 좋은 거는 이제 공제 상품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자금 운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지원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걸 작성하실 수 있는 프레임워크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첫 번째, 두괄식으로 내가 어떤 업무를 수행하고 싶고 왜 그 업무를 수행하고 싶은지를 먼저 말씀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산문적으로 요약적으로 제시해 주시고, 두 번째, 그러면 이제 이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내가 뭘 준비했는지를 말씀해 주셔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부터 내가 어떤 역량을 쌓아왔다, 정말 이렇게 힘들게 어렵게 노력해서 이 역량을 쌓았습니다 하고 이 파트에서 이제 여러분들의 쫙 어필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이런 역량을 쌓아왔는데 내가 이렇게 기여할 거예요 라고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되겠죠. 요건 한번 구체적인 예시로 한번 같이 봐볼까요? 자, 첫 번째 두괄식 문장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공제 마케팅 본부에서 판매 전략과 판매 채널을 개척하는 업무를 하고 싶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금융권과 별로 크게 상관이 없는 역량인 것 같죠. 근데 쓸 수 있습니다. 예. 왜냐면요, 딱 은행의 역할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두 가지의 본인이 좋은 성과를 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걸 해보고 싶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판매 전략을 개발한 경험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조사에서 마케팅 서포터즈를 하면서 본인이 어떤 분석을 했고 그걸 통해서 아, 내 전략이 좀 잘 먹혔다라는 경험을 이렇게 쭉 기술하시면서 내가 이런 역량이 있다라고 해주고 있고요. 두 번째로 판매 채널을 내가 개발한 경험이 있습니다. 앞에서는 전략을 개발한 경험, 뒤에서는 채널을 개발한 경험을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게임사랑 협업을 했던 것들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앙회에 지원하는 친구들 보면요, 경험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냥 꼭 뭐 금융권처럼 내가 자격증을 땄습니다, 뭐 했습니다, 뭘 공부했습니다, 스터디했습니다, 꼭 이런 내용만 적는 게 아니라 내가 마케팅 활동했던 것들, 아니면 뭐 사업을 기획했던 것들, 전략을 한번 짜봤던 것들, 예산을 관리해봤던 것들, 이런 경험들 다양하게 적으니까 여러분들도 여기서는 역량을 꼭 국한되지 않고 아, 진짜 내가 정말 역량을 잘 발휘했던 경험이 뭔지를 생각해 보시고 역으로 그 역량을 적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이제 내가 이런 역량들 쌓았는데 이렇게 내가 이 업무를 잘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마무리를 지어주고 있네요. 꼭 뭐뭐뭐 기여하겠습니다 라고만 작성하지 않으셔도 돼요. 내가 이 업무를 잘할 수 있다는 것을 마지막에 수미상관 구조로 한 번 더 빡 말씀해 주시면서 마무리해 주셔도 좋습니다. 3번 문항입니다. 목표 달성 경험을 묻고 있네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목표 달성을 하면서 아니면 목표 달성 과정에서 실패를 하면서 내가 이 경험을 통해 얻은 게 뭐고 잃은 게 뭐냐라는 걸 좀 잘 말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얻은 거 사실은 뭐 많죠. 여러분들 뭐 이렇게 경험하다 보면 느낀 점들이나 교훈 같은 것도 많고, 아니면 그 속에서 어떤 역량을 개발하기도 하고, 아, 다음부터는 좀 이런 걸 해야겠다라는 어떤 주의사항 같은 걸 좀 알기도 하고요. 그래서 실패든 성공에도 우리가 조금 배우는 것들이 있죠. 근데 반면에 잃는 건 뭘까요? 여러분들이 뭐 잃는 거 되게 많으시지 않을까요? 약간 새로운 시도나 도전을 하기 때문에 어떤 risk taking을 해야 되는 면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시간도 쓰시게 되고 노력도 쓰게 되고, 또 그것 때문에 걱정하거나 염려하는 마음도 쓰게 되고, 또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내가 안 해도 되지만 해야 되는 노력도 있을 것이고요. 우리가 어떤 새로운 일을 도전하거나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새로운 시도를 할 때는요, 사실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합니다. 내가 안 해도 되는 노력들을 하게 되는 거죠. 시간도 쓰고 돈도 쓸 때도 있고 마음도 쓰고요, 비용도 쓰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신경을 써야 하고 굉장히 많은 것들을 소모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쓰실 수가 있어요. 꼭 대단하게 이런 것들을 생각해 하셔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너무 어렵게 접근할까봐 또 힘들어 하실까봐 우리 일상 속에서는 이런 것들 좀 잃을 수도 있다 라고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잘 활용해서 기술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이 프레임워크 보시면 알겠지만 크게 작성하시는데 어렵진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잘 작성해보시고 혹시 좀 어렵다 하시면 저희 457D 홈페이지 방문하셔서 항목풀이 보시면 예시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작성하기 좀 더 수월하실 거예요. 이렇게 숨차게 달려오고 있는데 드디어 이제 네 번째 문항입니다. 자, 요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요거 특별히 좀 설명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느꼈던 사람이 어떤 유형이냐, 그리고 그거 어떻게 해소했냐라고 묻고 있는 질문인데, 예, 아무래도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면접 코칭을 해드리면서 요 질문을 항상 꼭 넣어놔서 요걸 준비했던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생각보다 이제 불편한 사람들이 많을 것 같지만 생각보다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이런 질문들은 좀 많이 안 받아봤기 때문에 어떤 소재를 써야 되지? 한번 좀 많이 고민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프레임워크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소재를 쓰면 좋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더 중요하겠다 싶어서 제가 좀 소재를 들고 왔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사람이랑 일을 할 때 좀 불편함을 느낄까요? 제가 여기 좀 갖고 와봤는데 사실 더 많아요. 사실 엄청 많은데 제가 이제 이거 PPT 제한상 좀 요 정도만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뭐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들 좀 불편하죠. 예, 자기 의견을 너무 세게 얘기하면 내가 말할 기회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좀 의사결정할 때 우유부단하는 거예요. 이거 해야 되는데 할까 말까 자꾸 이 친구가 고민하는 거죠. 그래서 자꾸 시간만 흐르고 되는 일은 없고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하는 친구도 있죠. 뭐 예를 들면 이거 해야 되는데 옆에서 아, 그거 잘 안 될 거야. 이거 되겠어? 이걸 하려고 하는데 또 아, 이게 되겠어? 자꾸 이런 식으로 소위 말해서 태클을 놓는 거죠. 그러면 아, 정말 여러분 힘 빠집니다. 아, 이것도 안 된다고 저것도 안 된다고 하면 뭘 해야 되는 거야 도대체? 나중엔 짜증도 나요. 이런 사람들이 좀 이제 불편할 수도 있고, 또 일할 때 공유를 잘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혼자 사사삭 해버리고 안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팀원들은 갑자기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거를 팔로우업하기가 되게 힘들겠죠. 그래서 이렇게 공유를 안 하는 사람도 좀 불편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자꾸 약속을 어기는 거예요. 야, 우리 이렇게 하자라고 정해놨는데 이걸 안 따라주는 거지. 자기 혼자 해버리는 거지. 맘대로 해버리는 거죠. 그러면 그냥 약속을 안 지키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꾸 혼란이 생겨요. 그리고 차질이 생겨요. 예를 들면 업무를 A는 이렇게 하고 B는 이렇게 하자라고 나눠놨는데 뭐 갑자기 자기 걸 안 해버리면 A가 이걸 같이 해야 될 수도 있고 나머지가 이걸 또 파트 분배해서 다시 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예, 요것도 이제 팀원들에게 많은 짜증을 유발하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도 좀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일을 남한테 좀 떠넘기려는 사람, 안 하고 이제 아, 이거 안 해, 안 해 하다가 이제 남한테 미루게 되는 거죠. 이러면 이제 그 일을 나머지 사람들이 또 나눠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좀 힘들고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살면서 불편한 사람들은 굉장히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뭐 본인이 정말 성인군자가 아닌 이상 사람들과의 마찰은 늘 있잖아요. 근데 그 과정에서 불편했던 사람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사람은 어떤 특성이 있었나라는 걸 생각해 보셔도 좋습니다. 다만 생각이 안 나신다면 혹시 제가 제시해드린 케이스에서 혹시 아, 요거 해당되는 사람 있었나? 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작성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제가 이런 소재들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 하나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 사람을 너무 나쁜 사람으로 묘사하지는 마세요. 예를 들면 막 여러분들 자소서 쓰실 때 이제 갈등 경험이나 이런 거 쓸 때 그 상대방을 너무 나쁜 사람으로 묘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막 약속도 어기고 잘 안 지키려고 하고 뭐든 잘 안 하려고 하고. 근데 그 친구도 분명 뭔가 이유가 있지 않았을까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냥 그 친구는 잘 참여 안 하려고 해요. 그 친구는 막 반대해요. 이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그 사람을 나쁘게 묘사해 놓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사람을 좀 나쁘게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경향이 있지 않을까라는 거를 본인이 오히려 그런 오해를 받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팀원 중에서 너무 빌런을 만들지 마시고요.
본인이 그 사람이 왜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를 좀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여주시는 게 오히려 더 좋습니다. 그러면 좀 포용력 있는 사람으로 보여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그냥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기보다는 비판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지만 부정적인 말로 인해서 동료들의 사기를 좀 저하시키는 경향이 있었다. 이런 식으로 좀 장단점을 골고루 말씀해 주시면서 표현해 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너무 특정인을 나쁜 사람으로 묘사하지는 말아주세요. 그래서 4번에서 메인으로 중요한 요소까지 좀 설명을 드렸는데 드디어 이제 마지막 문항으로 왔습니다. 예, 사회활동, 봉사활동 경험 묻고 있죠. 그러니까 타인에게 어떤 배려나 도움을 줬던 경험을 묻고 있는데 이 문항 어렵진 않아요, 여러분들. 그냥 이 프레임워크 보시고 쓰시면 되는데 이 문항을 왜 물어볼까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이 문항 왜 있을까요? 이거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협동조합의 정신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예, 협동조합이라는 게 사실은 뭐 두레, 품앗이 뭐 이런 것에서 발전이 된 건데 말 그대로 상부상조 정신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서로 돕고 이렇게 함께 하자는 거에서 발전한 게 이 상부상조 정신 그리고 협동조합이기 때문에 새마을금고 중앙회에서도 야, 이왕이면 그냥 이윤만 추구하고 나의 이익만 쫓기보다는 우리 지역 공동체와 그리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과 함께 균형 있게 발전할 수 있는 사람인지, 즉 옆 사람을 좀 도우면서 갈 수 있는 사람인지 좀 보고 싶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아마 이 문항을 출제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는 꼭 봉사활동 경험이 아니어도 좋아요. 제가 항목풀이에서는 두 가지 케이스로 좀 설명해 놨거든요. 그러니까 봉사활동 경험이 있는 경우에는 그 봉사활동 경험을 써주시면 좋고, 그게 없다면 사회활동 속에서도 분명 여러분들이 좀 누군가를 좀 배려하거나 도우려고 이렇게 했던 경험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대단한 경험이 아니어도 좋으니까 내가 좀 남을 생각해봤던 경험, 이 사람 좀 돕고 배려해주고 싶어서 했던 액션들이 있는 행동들이 있다면 그런 것들은 경험으로 작성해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문항 작성하실 때 나는 봉사활동 경험이 없는데, 나는 이렇게 딱히 막 누군가를 이렇게 나서서 도와줬던 경험이 없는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걱정하실까봐 제가 좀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봉사활동 경험에 국한되지 않아도 되고요. 내 어떤 일정한 과업 속에서 아니면 뭐 아르바이트를 하시거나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내가 누군가를 돕고자, 좀 배려하고자 헌신했던 경험, 아니면 그 사람에게 작은 배려를 실천했던 경험 모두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작성해 주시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남을 도왔던 경험, 거기에만 초점을 맞춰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1번부터 5번까지 좀 프레임워크랑 좀 주의하셔야 될 부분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드렸는데 500자가 글자 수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상황 너무 길게 기술하지 마시고 요약적으로 기술해 주시고 핵심만 좀 담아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직장인들도 가고 싶어하는 직장 새마을 금고 중앙회 잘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다른 항목풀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